아, 싫어요? 내가 너무 성급했네요. 당신이 준비되지 않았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. 화났냐고요? 내가 왜 화가 나겠어요? 하지만 당신이 이렇게 나를 밀어낸 건 의외이기는 해요. 솔직히 말하면 좀 서운해요. 왜 불쌍한 표정을 지어요? 거절당한 사람은 난데요. 네? 소리가 너무 작아서 안 들려요. 아, 그러니까 위치를 바꾸라고요? 그게 신경 쓰였던 거예요? 다른 사람이 볼까봐? 소유물처럼 다뤄지는 게 그렇게 싫은가? 네? 아, 아니에요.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그럼 위치는 당신이 결정해요. 그렇게 망설이지 마요. 어디라도 상관없어요. 설령 무슨 생각하는 거예요? 내 말은 당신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뜻이에요. 당신이 하고 싶지 않은 걸 강요하지 않을 거예요. 아, 귀 뒤? 머리카락으로 가려져 있으니 사람들 눈에 띄지 않을 거예요. 결정했어요? 그러면 눈을 감아요. 머리 좀 거들게요. 여기가 당신 약점이었군요. 원래 체질이 그런가 살짝 닿았는데도 빨개지네요. 새로운 수학이 있네요. 당신의 비밀을 하나 알아냈어요. 아, 움츠리지 말아요. 차 안이 이렇게 좁은데 어디로 도망가려고요? 내가 또 뭘 하고 싶을까요? 맞춰봐요. 이건 그저 당신의 추가 요구사항에 대한 벌칙일 뿐이에요. 만약에 여기라면요. 앞으로 당신이 어떤 귀여운 반응을 보일지 궁금하네요.
<laughs> 그만 놀릴게요. 이러다간 당신이 항의하겠죠? 집에 들어가서 꼭 거울로 귀 뒤를 확인해요. 이 흔적을 보면 오늘 추억이 생각날 거예요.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는 이 흔적을 들키지 마세요. 육 대표의 명령이에요. 왜냐고요? 그건 다른 사람이 알아서는 안 되는 기밀이기 때문이죠.